네, 오늘은 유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내렸습니다. 이제 곧 장마가 시작되겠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입니다. 오늘은요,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 좋은 색깔, 거기다가 다가가기 괜찮은 가격까지 갖춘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쉐보레 캡티바 디젤 이 점 이 이륜 엘에스 모델입니다. 판매 가격은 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짧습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변속기는 오토고요. 연료는 디젤, 색상은 진주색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한테 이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 탔죠? 키로수가 아주 짧습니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없습니다. 처음 신차 나올 때 상태 그대로입니다. 아무것도 갈린 게 없습니다. 자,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실까요? 밑에 변속기 이렇게 쭉 보세요. 보시면 미세누유, 뭐 불량 뭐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하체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예, 미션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는 그대로고요. 완전 무사고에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키로수 짧고, 이 쉐보레 캡티바는요, 우선 기본기가 탄탄한 차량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한 신뢰도가 다른 단점을 극복하게 만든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튼튼하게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지금 진주 색깔입니다. 색깔까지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요, 이 윈스톰 후속 모델이죠. 깔끔합니다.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량 색깔까지 진주색이고 아주 깔끔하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듀얼 머플러까지 skid plate가 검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엘에스 모델입니다. 트렁크 짐이 굉장히 많이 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차량 아주 좋습니다. 상태. 그리고 이 짐도 많이 실립니다. 후방 센서 보이시죠? 엘이디 방향 지시등 보이시죠? 사이드미러하고 일체형입니다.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밤에 아주 이쁘죠? 뒷좌석이고요. 이 차량 뭐 차체는 이 윈스톰 후속 작품인데 뭐 앉으시거나 뭐 이 쓰실 때 이 실내 공간도 충분합니다. 센터 fascia 전경이고요. 핸들 조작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핸들에 여러 가지 조작 버튼이 있죠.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유로 오 이 점 이 디젤 엔진 백팔십사 마력의 터보 엔진을 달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요, 그냥 신차급입니다. 그냥 새 타이어가 달려 있습니다. 거의. 자, 이삼오 오십오 알 십팔 인치 타이어입니다. 블랙박스 보이시죠?
칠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 네, 전동 접이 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석 오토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이고요. 자, 히팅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히팅 시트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경 보이시죠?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 좋은 색깔까지 갖춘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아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아주 가격이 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에스유브이. 그렇다고 이게 오래된 에스유브이가 아니고요. 괜찮은 차량이죠. 캡티바입니다. 다가가기 좋습니다. 아주 가격까지 괜찮습니다. 상태 좋고 키로수 짧고 육백삼십만 원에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관심 있는 분은 연락을 주시고요. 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자, 패스하시고 다음 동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